저는 올 11월에 결혼식이 예정되어 있었던 예비 신부였습니다. 남자친구였으니 편의상 남친이라고 할게요. 연애 결혼이었고 무언가 풍족하게 데이트를 즐겼던 사정은 아니었습니다. 연애할 때도 영화 보고 싶다는 말도 눈치가 보일 정도로 남친은 쪼들려 있었습니다. 정말 제가 제 차로 남친 모시러 갔고 도시락 싸들고 만나서 맛난 거 먹이고 공원 산책하는 게 거의 전부였고요. 창피한 얘기일 수 있는데 돈이 아까워 모텔도 못 갔습니다. 꿈꾸고 바라던 연애는 아니지만 정말 정신적인 사랑 충분하게 했고요. 그래도 남자라고 저한테 모텔비까지 내게 하고 싶어 하지는 않았습니다. 연애 기간 동안 한 번도 서로의 집안을 왕래하지 않았어서 그것에 관해선 서로 불만 없었습니다. 그렇게 4년이 넘도록 만났어요. 저는 내년에 29입니다. 그러다가 아홉수가 안 좋다며 올해 날짜를 급하게 잡고 상견례를 했고 그 자리에서 뭐가 그렇게 당당하신지 시어머님들은 자기네 돈 없다고 말하셨고 저의 부모님은 뭐가 그렇게 죄송스러운 건지 계속 괜찮다며 괜찮다며 돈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다고 그러면서 둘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셨죠. 돈 없다고 말하셨을 때도 제 속으로는 설마 정말 그렇게 없으실까? 조금이라도 보태주시겠지 했습니다. 연애야 가난하든 말든 내가 좋아서 했지만 정말 결혼은 다르더라고요. 남친만 본다며 아직도 생각이 달라지지 않아요. 지금도 좋거든요. 시어머님들이 저희 부모님 앞에서 고개 빳빳하게 들고 돈 없다 돈 없다만 안 했어도 저도 이런 생각 덜합니다. 그런데 정말 돈 한 푼도 안 보태주셨고 남친이 그동안 모은 3천이 전부였습니다. 남친 나이가 30입니다. 직장 생활한 지 2년 정도 되었고 연봉 4천 정도 되는데 월급 모두를 어머니가 관리했나 봐요. 자기 좀 쓰고 집 생활비 보태고 하느라 3천 2년 정말 빠듯하게 모은 거였습니다. 좋게 좋게 생각해서 그래도 그럴 수 있다. 그리고 막상 안 주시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 남은 돈은 비우고 우리끼리 알아서 하자 했습니다. 저는 대략 6천 정도 모았었고요. 저희 집에서 집을 사주시겠다고 하시고 결혼자금으로 5천을 주신다고 하셔서 엄마 아빠 덕분에 나름 여유있게 결혼 준비 중이었습니다. 어차피 유산 명목으로 오빠와 저한테 집 한 채씩 해주시려고 했다고 하셨어요. 지금 당장 융통할 수 있는 돈이 3억이라 나머지 집값은 부모님이 대출까지 받으셔서 저희 집을 장만해 주셨고 당연히 명의는 제 명의로 했고요. 집 장만을 하고서도 서로 연락 없었습니다. 돈 한 푼 안 되던 시댁에서 고맙다는 말까지 없더군요. 그때 남친도 괜히 연락 주고받다가 마음 상한다며 웬만하면 자길 통해서만 얘기하길 바랐고 저도 한 성격하는지라 서로 연락해서 좋을 게 없다 싶었지만 사돈이 자부를 주셨는데 감사하단 인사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제가 얼마 전에 남친에게 서서히 월급 통장 가져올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모르겠지만 그쪽 어머니 통장을 절대 그냥 주실 분이 아니라는 것 정도는 알았거든요. 역시나 조용히 넘어가질 않더라고요. 전화하셔서 반 이상 욕을 섞어가면서 싸가지 없이 월급 통장 가져오라 그랬다면 난리를 치셨고, 이내 집에서 그렇게 많이 해줬냐, 그렇게 많이 해줘서 겁을 상실했냐 뭐 이딴 소리만 반복했습니다. 정말 창피했습니다. 누가 들을까봐 수화기 소리를 얼마나 줄였는지 모르겠어요. 세상 쌍욕을 다 하시더라고요. 이때만 해도 시어머님께서 예의는 지켜야겠다 싶어 할 말 많았지만 참았고 남친한테 짜증내며 따졌어요. 월급 통장이고 뭐고 필요 없으니까 너 알아서 관리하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따로 관리하는 집들 많으니까요. 네 엄마랑 알아서 하라고 했고요. 네, 월급 다 하니까 생활비는 제대로 가져오라고. 나머지 돈은 다 필요 없다고 조용히 살자 했습니다. 막상 포기하고 나니까 남친이 겁을 먹었는지 바로 통장 가져왔더라고요. 확인해보니 마이너스였던 통장이 저와 통화 후 1,800만 원 들어와 제로 상태였습니다. 그야말로 빵원요. 3천만 원이라는 돈은 또 어디로 간 걸까요? 아들내미 생활비 받는 것도 모자라 3천만 원을 말씀 없이 꿀꺽 하셨나 봐요. 이런 상황조차 차마 저희 친정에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친도 정말 미안해했습니다. 어쩌겠어요. 이미 없어진 거 더 탓하고 싶지 않았어요. 통장 사건이 있고 얼마 안 되어 남친이 다른 건 몰라도 처갓집에서 대출받으신 거는 우리가 갚자고 제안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그래, 내가 신랑복은 있구나. 우리 신랑 정말 개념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 월급 자기 월급 계산하면서 몇 년 걸리겠다. 혼자 계산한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어머님이 전화가 왔어요. 또 욕을 해가면서 우리가 언제 니네 대출까지 받아서 집 해달라 그랬냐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왜 대출은 받아서 자기 아들이 그걸 갚아야 하냐고 난리를 치는 겁니다. 정말 다리에 힘이 풀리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처음 친정에서 저희 보고 돈 갚으라고 대출하신 거 아닙니다. 자식된 도리로 할 수 있는 건 해야겠다 싶어 저희 스스로 그런 결론을 내린 거죠. 이 남자가 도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했길래 아니지 싶어서 화가 나더라고요. 대출금만 갚는 게 아니에요. 저희 집에서 해준 집값 다 갚기로 했는데요. 라고 말을 했고 아무 말 없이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그 길로 그 어머님 입원하셨대요. 저와 통화 후 너무 충격 먹어서 입원하셨대요. 무슨 통화 후 갔는지 다 남친한테 얘기했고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그냥 결혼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아무래도 결혼 후에도 나 때문에 어머님 여러 번 입원할 것 같은데 나도 사람인지라 누가 나 때문에 계속 쓰러진다면 우리가 잘 살 수 있겠냐고. 괜히 이혼하게 될 거야. 그러지 말고 파혼하자 그랬습니다.
남친만 생각하면 솔직히 파혼 통보까지 너무하는 건가 싶기도 했죠. 결혼 전에 다들 얼마나 싸우고 속상해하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집도 내가 하고 혼수도 내가 하고 예단은 엄청 바라면서 예물은 낭비니까 하지 말자 그러는 시댁이 정상이 아니지 않나요? 게다가 시어머니 당신 생각에는 예단으로 샤넬백 정도 적당한 것 같다고 하셨어요. 샤넬백이요? 어디서 들은 건 있으신 거지 돈 한 푼 안 보태는 시댁에서 바랄 예단은 아닌 것 같아요. 결혼 준비하면서 예단 예물 때문에 틀어지는 경우 많이 들었는데 제가 조용히 있으니까 만만해서 이러는 건가? 정말 설마. 이랬죠. 근데 진짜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그쪽에 표현 안 하고 우리 엄마 아빠한테 너무 미안해서 내 돈으로 한복해드리고 결혼하는데 도리어 샤넬백을 선물로 받지 못할 망정 이 꼴이 뭔가 싶어요. 가난하다는 거 몰랐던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정말 생각하고 만났습니다. 나는 선물이 아니다라고 자부하면서 사랑 하나 믿고 만났어요. 그냥 우리는 행복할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있고 나니까 이제 왜 비슷한 집이랑 만나야 하는지 알려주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결국 집은 전세로 놓기로 했어요. 남친한테도 그렇게 통보했고요. 그 소식을 들었는지 병원에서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너는 병문안 한 번을 안 오냐며 뭐라고 하실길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 그냥 괜찮으시냐고 물었고 그때서야 파혼이 웬 말이냐며 자식 없는 집값을 자기 아들이 어떻게 갚냐며 울먹이셨고 계속 그것만 물고 늘어주셨어요. 자긴 그런 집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데 있는 집에서 딸 시집 보낼 때는 그 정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며 말을 계속 이어나가시길래 저희 집 없는 집인데요. 대출받아서 집 산 거잖아요. 우리가 담보 없이 능력 안 되니까 부모님이 대신 대출받으신 건데 그걸 왜 저희 부모님이 부담해야 하나요? 그리고 둘이 같이 갚는 거지 왜 아들 혼자 갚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랬더니 거친 숨소리만 씩씩 나더니 끊고는 남친한테 또 무슨 말을 하셨는지 남친이 저한테 와서는 그 집은 그냥 전세 주고 우리는 우리 형편에 맞는 집에서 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싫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어떤 사람인지 모를 때야 남친이랑 어디서 살던 둘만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알고 나니까 남친이 집을 해온다고 해도 싫어지더라고요. 서로 행복을 빌어주자 관두자고 했고 그렇게 파혼했습니다. 전화기 꺼놓고 저도 마음 정리 중입니다. 부모님께 대충은 말했고 속상해하시지만 돈 문제로 지금부터 그러는 거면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다고 하십니다. 그쪽 어머님은 아직도 병원에 계십니다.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되시는지 계속 왜 너는 병문안도 안 오냐고 난리시랍니다. 남친도 마음이 정리가 안 되는지 힘들어합니다.
정말 그런 시어머니와 살 자신이 없어 파혼했지만 저도 남친만 생각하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냥 부모님께 연락하지 말라고 그러고 남친만 보고 살까 하다가도 내가 뭔지 천륜을 끊고 말고 하는 건가 싶어서 눈물이 나곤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사람 하나 보면서 사랑만 할 순 없겠죠. 저도 이젠 이것저것 따지면서 누군가를 만나야 되겠죠. 제가 아직 철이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못한 걸까요? 댓글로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